자, 이번 시간은 삼각함수의 각 변환, 각 변환 네 가지를 공부할 건데, 이제 첫 번째를 우리가 이제 주기 공식이라고 하고, 요게 지금 음각 공식이죠. 요 음각 공식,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총 네 가지를 공부할 건데, 요 일 번과 이 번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는 변환 공식들입니다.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고, 요 삼 번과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암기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뒷부분에서 얘들을 쉽게 변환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규칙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요 각각의 변환 공식의 이유와 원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활용 예제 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주기 공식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제 첫 번째 주기 공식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이것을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건 근데 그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죠. 사인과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이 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이엔 파이를 돌고 몇 바퀴를 돌고 이렇게 세타만큼 간 거나 사인 세타나 그 결과가 서로 같겠죠. 자, 코사인도 마찬가지고 뭐 탄젠트도 마찬가지죠. 요 이제 그림을 보면, 자, 요게 시초선이죠. 요 시초선으로부터 이렇게 세타만큼 움직인 동경이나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다시 이렇게 세타만큼 움직인 동경이나 그 점의 좌표는 서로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사인 세타나 사인 이 엔 파이 플러스 세타나 그 결과는 서로 같겠죠. 자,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이 주기가 우리가 파이로 배웠죠. 그러니까 요 삼 번의 공식, 요 주기 공식으로 알고 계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탄젠트 n 파이 플러스 세타 요런 주기 공식으로 알고 있어도 되겠죠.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요렇게 알고 있어도 되겠습니다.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사인 칠백오십 도. 요 칠백오십 도는 삼백육십 도가 두 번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 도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요거는 두 바퀴 돌고 삼십, 삼십 도만큼 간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사인 삼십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아시겠습니까? 자, 탄젠트도 한번 보죠. 뭐 탄젠트, 뭐 코사인은 또 똑같은 얘기고, 탄젠트 사백이십 도를 한번 볼까요? 사백이십 도는 우리가 탄젠트 삼백육십 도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육십 도만큼 더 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 바퀴 돈 거, 우리는 이게 어떻게 계산하겠다? 탄젠트 육십 도로 계산하겠다는 얘기죠. 탄젠트 육십은 그냥 루트 삼이 되겠죠. 자, 이렇게 주기 공식을 이용해서 삼백육십 도 n, 이 회전수는 제외하고 우리가 이제 얘로 계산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음각 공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음각 공식은 뭐냐면 사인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가 이제 어떻게 변환되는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건데, 그거는 이제 요 마이너스 세타의 그 동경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그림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시초선이고 세타를 이루고 있는 동경이 이렇게 오피에 존재하고 요 마이너스 세타를 이루고 있는 동경은 자, 이렇게 존재하겠죠. 자, 그럼 얘들의 위치 관계 뭐냐? 여기가 세타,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인데, 자, 세타와 마이너스 세타의 동경의 위치 관계가 곧 X축 대칭이죠. X축 대칭. 그렇죠. 그렇다면 요 P 다시, 요 마이너스 세타에 해당되는 요 P 다시의 좌표는 X축 대칭이기 때문에 X좌표는 변하지 않고 요 Y좌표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Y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Y가 된다는 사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사인 마이너스 세타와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자, 세타가 x, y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인 세타는 여기는 지금 단위원이기 때문에 O에서부터 P까지 거리는 일이죠. 자, 일분의 y좌표. 그렇기 때문에 얘는 y고, 코사인도 이제 일분의 x좌표니까 그냥 x. 그리고 탄젠트 세타는 x좌표분의 y좌표이기 때문에 자, 세타에 관한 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이고, 이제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이 점의 좌표가 x, y이기 때문에 일분의 y좌표 마이너스 y죠. 요건 이제 곧 마이너스 y이기 때문에 요 사인 세타랑 비교했을 때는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겁니다. 자, 똑같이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자, 일분의 자, x좌표는 변하지 않습니다. y좌표만 마이너스가 붙었고 x좌표는 그대로 x를 유지했기 때문에 얘는 일분의 x가 될 것이고 그대로 이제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자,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는 자, x좌표분의 y좌표인데, 자, P-의 x좌표는 x, y좌표는 마이너스 y죠. 이 얘기는 이제 x분의 y의 탄젠트 세타, x분의 y에 이제 마이너스를 붙인 거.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떻게 암기하냐면, 이제 사인과 탄젠트는 요 마이너스가 그대로 이제 나오고, 코사인 같은 경우만 이제 마이너스를 그대로 먹죠. 이제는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먹어서 그대로 코사인 세타로 계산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사인 마이너스 삼십 도를 구하라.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사인 같은 경우에는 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인 삼십 도를 구하면 되고, 자, 이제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마이너스 뭐 백오십 도를 구하라. 그렇다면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요 마이너스를 어떻게 한다? 먹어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그대로 코사인 백오십 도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음각 공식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했었던 주기 공식과 음각 공식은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 음각 공식의 포인트는 이 코사인, 사인과 탄젠트는 그대로 마이너스가 나오고 코사인만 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를 먹어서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께서 암기하셔야 될 겁니다.
자, 우선 세 번째 파이 플러스 세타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얘도 이제 세타와 파이 플러스 세타가 어떤 위치 관계에 있는지를 먼저 이제 그림에서 확인을 하고 그 위치 관계에 따른 요 P 다시의 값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도록 하죠. 우선 요 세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오피, 요 동경은 이제 x, y가 될 거고, 요 파이 플러스 세타는 요 세타보다 이제 파이만큼 더 간 거죠. 자, 요만큼 파이만큼 더 가게 되는 거죠. 요 P와 P 다시의 위치 관계는 뭐가 되냐면 이제 원점 대칭이 됩니다. 원점 대칭. 자, 곧 요게 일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요게 x, y라면, 자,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겠죠. 자, 요 세타에 해당되는 삼각함수 값을 구하면 이제 sin 세타 y, 코사인 세타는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가 되겠죠. 자, 그러면 sin 파이 플러스 세타는 x좌표, y좌표에 모두 마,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예, 일분의 마이너스 y가 되겠죠. 자, sin 세타가 y니까 얘는 마이너스 sin 세타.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일분의 마이너스 x죠. 마이너스 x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고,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자, x좌표분의 y좌표, x좌표랑 y좌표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이기 때문에 그대로 x분의 y가 되겠죠. 요 x분의 y는 그대로 탄젠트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만 그대로죠. 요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만 마이너스가 없고, 사인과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마이너스가 생기겠네요. 그 다음에는 요 두 번째, 요 이 번, 사 번, 육 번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 요거 이제 삼각함수가 어떻게 변환되는지 그죠? 이 번, 사 번, 육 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이제 그림에서 위치관계를 판단해 보면, 자, 여기가 이제 세타죠. 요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동경 위치가 어디냐면, 자, 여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파이고, 자, 요 뒤로 이제 얼만큼 간 겁니까? 여기가 이제 세타만큼 간 거고, 자, 요 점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동경, 그 단위원과의 교점, 요 P 다시가 존재하겠죠. 자, 그렇다면 얘는 지금 요 P와 P 다시는 요 동경이 어떤 위치 관계냐면 뭐에 대해서 대칭이죠? 자, Y축 대칭입니다. Y축 대칭. 자, 그렇다면 요 점의 좌표는 x, y다. Y축에 대해서 대칭하면 x값이 마이너스 x가 되고, 요 점의 y값은 이제 변하지 않겠죠. 자, 마이너스 x, y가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나요? 자, 그렇다면 얘들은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자, 일분의 y좌표 그대로죠. 얘는 y 그대로죠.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sin 세타로 바뀌는 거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자, x좌표 변한 거죠. 여기서 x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x로 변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x가 되고, 원래 코사인 세타에다 마이너스가 붙은 겁니다. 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무슨 좌표분의, 자, x좌표분의 y, 얘는 이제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원래 탄젠트 세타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죠. 요 사인만 마이너스가 생기지 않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생겼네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탄젠트만 마이너스가 생기지 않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가 생겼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제 네 번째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 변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 세타의 위치를 이제 오피라 한다면 오피가 이렇게 존재하겠죠. 자, 그렇다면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요 세타로부터 이분의 파이만큼 더 간 애는 어디 존재하냐? 여기가 이제 세타인데 이분의 파이만큼 더 갔으니까 여기가 이제 구십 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동경의 요 P 다시의 요 X좌표와 Y좌표가 이제 무엇이 될 것인가를 결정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삼각형의 합동이 적용되는 겁니다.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P, O, 그다음에 오에이치 요런 삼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 O, 오에이치 다시, 자, 요런 삼각형 있죠. 여기서 이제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서로 이제 합동이 되거든요. 왜 합동이 되냐? 요, 요 각의 크기를 요 P, O, 요 Y, 요 각의 크기를 만약 A라 하고, 요 P 다시 O, Y 요 각의 크기를 이제 B라고 한다면, 요 X축과 Y축은 이제 구십 도를 이루기 때문에 요 세타 더하기 A, 곧 A 더하기 세타는 이제 구십 도겠죠. 그 다음에 요 P, O, P 다시도 이제 구십 도이기 때문에 요 A 플러스 B도 이제는 구십 도가 될 겁니다. 얘도 구십 도, 얘도 구십 도고 이제 A가 공통이니까 여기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이 이제 세타는 B, 이제 B는 세타가 된다는 거죠. 곧 요 B, 각 B의 크기가 이제 세타가 된다면 여기서 이제 삼각형 P 다시 오에이치 다시 얘랑 삼각형 피오에이치 피오에이치는 서로 합동이 되죠. 어떤 합동이 되냐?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는 겁니다. 자, 왜냐면 오피의 길이도 일이고 요 오피 다시의 길이도 일이죠. 요 빗변이 같고 여기가 세타, 여기 B도 이제 세타, 요각이랑 요각의 크기가 같고 또 여기가 이제 구십 도, 여기가 이제 구십 도니까 두 각의 크기가 같고 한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제 합동이 되죠. 자, 합동이 된다는 거의 의미는 또 다시 여기가 x, y니까 요 오에이치의 길이가 이제 x죠. 그다음에 피에이치의 길이는 이제 y가 될 것이고 오에이치 다시, 자, 요 길이가 이제 x가 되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피 다시 에이치가 여기가 이제 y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냐? 요 길이가 이제 y이기 때문에 요 점의 좌표, 요게 이제 마이너스 y가 되겠죠. 길이가 y니까 좌표는 마이너스 y가 될 거고, 요 점의 이제 y좌표는, 자, 여기가 이제 x가 됐죠. 여기가 이제 x가 되기 때문에 요 점의 y좌표는 x가 되는 거죠. 곧 p 다시는 마이너스 y, x가 되는 겁니다. 자, 요런 원리에 의해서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에 해당되는 요 동경의 좌표 p 다시가 마이너스 y, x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각함수 정의에 의해서 자, 일분의 y좌표가 뭐가 됩니까? 이제 x가 되겠죠. 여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자, 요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y죠. 그렇기 때문에 일분의 마이너스 y, 자, y는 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 탄젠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자, 얘는 x좌표분의 y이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y분의 x가 되겠죠. 마이너스 y분의 x, 곧 얘는 요 마이너스를 앞으로 떼고 요 y분의 x를 우리가 역수를 취하면 x분의 y분의 일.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x분의 y가 뭐냐? 자, 탄젠트 세타이기 때문에 곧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 자, 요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이번에는 이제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 변환인데, 우선은 자, 요 그림을 보죠. 여기를 우리가 이제 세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타면 요 세타에 해당되는 좌표, 요 p를 이제 x, y라고 해줘. 자, 그럼 요것도 이제 사인 세타는 y가 될 것이고, 자, 여기도 한번 적어볼까요? 사인 세타는 y, 여전히 코사인 세타는 x죠. 자, 탄젠트 세타는 자, x분의 y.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고, 자, 그렇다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동경은 어디냐? 자, x축과 y축이 이분의 파이죠. 이게 구십 도인데, 거기서 세타만큼 시계 방향으로 거꾸로 온 거니까, 자, 여기가 이제는 세타가 되는 겁니다. 이분의 파이에서 뒤로 세타만큼 간 거죠. 자, 곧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요 크기가 뭐가 되, 되냐면 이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해당되는 동경입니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이제 P 다시라고 한다면, 자, y축에서 세타만큼 간 거는 요 세타랑 어떤 위치 관계냐? 이제 y는 x에 대한 대칭 관계죠. 따라서 P-의 좌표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x좌표와 y좌표의 자리를 바꾼다. 곧 얘는 y, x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정리한다면, 자, 우리가 지금 이 번, 사 번, 육 번을 한 거죠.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P-의 좌표가 y, x죠. 사인은 자, 일분의 y좌표, 자, x가 될 거고, 이 x는 우리가 이제 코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코사인 세타가 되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일분의 y가 되죠. 자, 왜냐하면 P-의 x좌표가 y이기 때문에 x좌표, 근데 y는 우리가 이제 사인 세타가 되죠. 여기 자, 이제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얘는 x좌표분의 y좌표, P-의 x좌표는 y, y좌표는 x, 얘는 x분의 y의 역수기 때문에 우리가 탄젠트 세타가 x분의 y였죠. 따라서 얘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얘들을 조금 쉽게 변환하고 좀 간단하게 변환할 수 있는 그런 규칙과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